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이입니다. 짜잔. <laughs> 오늘은요, 더미식의 유니 자장면을 먹어볼 겁니다. 와, 이번에 제가 편의점에 갔는데 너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laughs> 컵라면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거 하나에 4,980원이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간편식으로 나온 건데 원래 이거 말고 봉지라면식으로 나와 있던 게 기존에 나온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은 분들이 가격대 높은 라면으로 리뷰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얘는 더 높은 거죠. 어마어마한 가격에 1인분씩 이렇게 또 나온 유니짜장면입니다. 과연 이 가격만큼의 가치를 할지. 그러면 이제부터 조리를 해봐서 먹으면서 또 자세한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다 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냄새는 진짜 짜장면 냄새가 나요. <laughs> 그러니까 면은 사실 약간 일반 면보다는 조금 다르긴 한데 조금 더 짜장면에 들어가는 그런 면처럼 만들려고 한 것 같아요. 약간 굵기도 그렇고 모양도 그렇고 일반 짜파게티나 이런 라면 면보다는 조금 더 신경 쓴 느낌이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한데 그래도 라면 느낌이 납니다. 근데 소스가 그냥 진짜 짜장 느낌이 나서 라면 면에다가 진짜 일반 짜장 소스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얘가 양이 좀 많더라고요. 제가 이제 검색해보니까 일반 짜파게티 컵라면이 100 몇 그램이었는데 요거는 252g이에요. 전체적으로 얘가 용량이 좀 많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진짜 조리한 거를 봐도 양이 꽤 많은 느낌이 들어요. 자잘자잘한 이런 건더기 느낌이 보이는데 유니라는 말이 고기를 잘게 다졌다는 뜻이래요. 그래서 국내산 돼지고기에다가 양파, 감자를 잘게 다져서 볶아서 넣은 거래요. 황갈색이 전통 춘장 색깔이래요. 뭐 그 CF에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색깔이 일반 짜장라면의 그런 진한 춘장 색깔보다는 살짝 더 연하면서 재료들이 이렇게 다져져 있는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마늘 냄새나 양파 같은 냄새가 확 나는 것 같기도 해요.
소스는 확실히 깊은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되게 자극적인 느낌이 없고 그냥 진짜 되게 잘 만든 진짜 중식집에서 먹는 짜장면 같은 느낌이 있어요. 느낌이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확실히 면에서부터 면은 일반 그 짜장면하고 좀 다른 느낌이 있어요. 약간 쫄깃한 느낌보다는 살짝 부드러운 느낌이고 그냥 약간 그 라면면스러운 느낌이 아무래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소스가 짜고 막 이런 느낌으로 좀 이렇게 강렬한 그런 약간 인공적인 맛이 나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 중식집에서 만든 듯한 그런 소스 맛이 나거든요. 약간 달큰하고 고소한 느낌이 나고 되게 깊은 듯한 그런 느낌의 소스 맛이 나요. 개인적으로 소스에 엄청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라면의 구성은요. 위에 뚜껑 열고 뜯고 나면은 안에 면이랑 스프와 두 가지가 나와요. 스프는 레토르트로 되어 있는 그냥 액상 짜장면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3분 짜장 같은 그런 거. 근데 양이 적게 들어있지 않더라고요. 아, 소스의 양이 진짜 되게 충분하게 들어있다. 그 생각이 들었고 후첨으로 되어 있는 거는 양파, 대파, 마늘로 낸 기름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진짜 제가 이거를 딱 냄새를 맡았을 때 양파와 그 마늘에서 느껴지는 달큰하면서 그 특유의 냄새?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만드는 방법은 일단은 면에다가 뜨거운 물을 붓고 5분 동안 조리를 하고요. 그동안에 소스, 그 아까 레토르트 그 액상 스프 있잖아요. 그거를 위쪽을 개봉을 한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700W 기준으로 1분 30초를 조리하면 됩니다. 근데 제가 지켜보는데 얘가 사실 막 넘어질까봐 <laughs> 너무 세워놨는데 넘어질까봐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한 1분 정도가 다 됐기 전부터 엄청 빨리 끓어오르더라고요. 그래도 1분 30초 지켜야 될 것 같아서 1분 하고 껐다가 넘칠까봐 껐다가 30초를 더 조리를 했어요. 그래서 1분 30초를 채웠답니다. 그리고 5분 지난 다음에 위쪽에 구멍 뚫는 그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물을 다 남김없이 뺀 다음에 면만 건져와서 소스를 붓고 그 후첨 기름까지 다 넣고 비빔비빔 하면 끝! 처음에 그 데우기 전에 스프 냄새는 3분 짜장 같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딱 데우고 기름 있잖아요. 후첨 기름. 저 역할이 약간 좀 큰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저 냄새가 되게 많이 나요. 와, 이거 되게 맛있다. 여기 김치랑 같이 먹어볼까요? 짜잔, 부추김치, 면, 이렇게 짠.
맛있네. 짜장면은 파김치잖아요. 근데 얘가 약간 파김치랑 약간 비슷하단 말이에요, 맛이. 부추김치, 잘 익은 부추김치. 그리고 지금 건더기들이 중간중간에 씹히거든요. 근데 그게 고기가 뭐 잡내도 나지 않고 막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근데 진짜 고기가 들어있는 거예요. 소스를 더 먹고 싶은 생각이 드는 그런 라면입니다. 확실히 맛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짜장면 같고, 그러니까 짜장라면이 아니고 그냥 진짜 짜장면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소스는 되게 비슷한데 면이 약간 그래도 다르긴 달라요. 면은 확실히 중국집에서 시킨 그 면이 살짝 더 괜찮아요. 얘는 그래도 유탕면은 유탕면이라 가지고 그 라면의 느낌이 자꾸 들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라면이 아닌 듯한 그런 느낌은 아닌 거죠. 생면이었으면 또 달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생면이었다면 이 소스랑 만났을 때 진짜 중식집에서 시킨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면에서 일단 유탕면이기 때문에 약간 라면 느낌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나긴 납니다. 근데 소스는 진짜 레토르트 느낌이 좀 덜 난다 그래야 되나? 너무 인공적인 느낌이라든지 너무 이런 간편식의 느낌이라든지 이런 게 진짜 안 났거든요, 저는. 그래서 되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 특히 김치랑 먹었을 때 너무 잘 어울리고, 단무지가 만약에 있다면 또 진짜 중식집에서 시킨 것처럼의 느낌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일단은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내가 이걸 4,000, 거의 5,000원 가까이를 주고 먹을 만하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면으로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중식집 가가지고 유니짜장을 시키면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6,000원에서 10,000원 사이면 먹더라고요, 유니짜장을. 그래서 내가 중식집에 갈 상황이 돼. 그러면 당연히 식당 가서 먹는 게 훨씬 낫겠죠. 그래서 그렇게 가서 먹으면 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집에서 배달을 시키면 배달비가 또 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배달비를 주면서까지 먹고 싶진 않지만 너무 짜장면이 먹고 싶다. 그런 날은 대용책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은 있으니까. 생면이었으면 이 가격이 또 좀 이해가 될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요. 아무튼 차라리 이게 맛이 없었으면 절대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라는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또 맛은 있어가지고 절대라는 얘기가 좀 안 나올 것 같기는 해요. 그냥 할인 행사할 때 조금 쟁여놓는 거? 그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얘를 끓여서 먹는 애랑 또 비교를 제가 직접적으로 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어떤 게 더 낫다 아니다를 얘기할 순 없겠지만 아무래도 냄비에 직접 끓이는 거가 더 괜찮지 않을까요? 근데 가격은 걔가 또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나는 혼자 시키기에 배달비라든지 이런 게 부담이 되지 않게 그냥 혼자 먹고 싶다 할 때 봉지라면을 먹고 나는 그릇도 씻고 싶지가 않다, 나는 그냥 간편하게 먹고 그런 편리함까지 같이 추구를 하고 싶다, 그러면 4,980원에 얘를 드셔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laughs>
니하오. 짜장면. 하, 니하오.
오늘따라 그렇게 수줍어해.
응?
수줍어해.
중국말이 창피해.
아,
냄새는 진짜 짜장면 집에서 시켜 먹는 짜장 냄새인데? 기대되는데? 내가 또 짜장면 기가 막히게 좋아하잖냐.
그니까.
와, 면이 아쉽다. 짜장면 집에서 시켜 먹는 짜장면이 맛이 100이라면 이건 한 70까지 따라가거든? 소스가. 그러니까 면이 와, 완전 깬다. 진짜 생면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와, 근데 진짜 맛있다. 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
4,980원.
다 먹어. 완전 최고야. 몰라, 밤에 술안주나 이런 걸로 난 사 먹을 것 같아. 배달료가 다 있으니까 최고인 것 같은데 우동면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왠지. 그러면 이제 그 고속도로 그 어디야, 그 터미널 이런 데서 짜장면 파는 그런 느낌 있잖아.
휴게소?
그런 느낌이. 근데 그거보다 너무 맛있다. 나는 10점 만점에 개인적으로 9점, 1점은 면. 그리고 가격은 나는 마이너스 없어. 진짜 맛있어. 와, 최고다.
인스턴트 맛 같은 거 안 느껴지지?
절대 안 느껴져. 인스턴트 맛이 면 때문에 느껴져. 딱 좋아. 짜기도 적당하고 단 거, 뭐 고소한 거 딱 다 적당한 것 같아. 여기다가 뭐 계란 후라이 딱 얹으면 최고. 잉하오 10점 만점에 9점.